이제 운이 좋을 때는 이 악인도 사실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내가 저 인간이 되게 꼴보기가 싫었어. 어, 근데 이럴 때는 괜히 좋아. 어, 그래. 어, 그럴 수 있어. <laughs> 하면서 마음으로도 왜 너그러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산의 수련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하반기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돼지띠 분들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일단 돼지띠 분들은 어, 제가 그동안 봐왔던 손님들 중에 보면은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어, 그러니까는 어, 부모 덕 <laughs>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사실은 본인이 노력해서 일궈나가고 요러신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본인 자체에서는 어, 늘 기댈 사람이 좀 없다 요런 부분들, 그래서 좀 외로움이 많았다 요런 것들. 근데 그리고 또 특징들이 사실 보면 사실 배우자 보기 그렇게 보는 눈이, 배우자를 <laughs> 보는 눈이 좀 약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왜 좀 남자 덕, 어, 남편 덕, 그게 사실은 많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
음. 아.
<laughs> 어, 그리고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이상하게 사실은 본인이 좀 눈에 띄어. 어, 그래서 이제 어, 좀 남들의 시기 질투, 어, 요런 것들을 좀 많이 받았을 수 있을 것 같고, 좀 그냥 이유 없이 잘나 보이는 거야, 우리 돼지띠 분들이.
어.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속상했을 것 같고, 근데 또, 어, 돼지띠 분들이 사실은 왜 점잖고 사실은 또 체면을 중시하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자존심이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요분들은 사실은 자존심만 건드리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은 괜찮은 거거든. 음, 또 이제 돼지띠 분들이 왜 보통 츤데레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어, 안 해줄 것 같으면서도, 어, 잘 챙겨주고 또 은근히 챙겨주고 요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왜 안 해줄 것 같은데 뭐 부탁을 하면은 거절을 못하고 결국은 해주고 있고 좀 그러신 분들, 어, 있었을 것 같고.
음. 아. 우리 돼지띠 분들 약간 인간관계 속에서 약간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음.
약간 친해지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한 번 친해지면 정말 약간 진국인 약간 그런 분들.
그쵸. 친해지면 또 정말 좋은 띠가 돼지 띠죠. 그래서 막상 친해지면, 어, 정말 좀 이런 어떤 오고 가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진실되게 만날 수 있는 분들이 돼지띠 분들.
음, 아, 근데 그런 것도 모르는데 괜히 뒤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별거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내가 한 것처럼 이상하게 말 만들고 막 그런 경우가 좀 많았다는 거죠.
음. 음. 그쵸. 그 내면을 보면은 그런 분들이 아닌데 겉모습만 보고 괜히 오해를 한다든지, 어, 좀 억울할 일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음.
그래서 한편으로 되게 외롭기도 하고 좀 슬펐던 나- 시간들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우리 돼지띠 분들 하반기에는 좀 웃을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선생님?
돼지띠 분들 일단 하반기에는 어, 올해가 계묘년이잖아요. 이게 궁합으로 봐도 사실 합이에요. 그래서 하반기 어, 좋다고 봐요. 그래서 다른 띠들보다 사실은 나는 또 제일 좋다 할 수 있는 띠가 우리 돼지띠거든. 어, 그래서 어떤 인간관계라든지 어떤 금전이라든지 뭐 투자운이라든지 뭐 직장에서의 어떤 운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면이 본인을 둘러싸서 좋은 쪽으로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의 가능성이 있다.
음.
어, 그렇게 보여요.
음, 어, 좋네요. 그럼 하반기 우리 돼지띠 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띠 중 하나로 말씀해 주셨는데 좀 여러 가지 운이 있잖아요. 뭐 직장에서의 운, 사업에서의 운, 금전운, 아니면 건강운.
음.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금전은 되겠습니다.
아.
사실 가장 기대하는 것도 사실 금전운이고, 뭐 경기도 경기지만 사실 요새 안 좋기는 하지만은 그 와중에도 정말 여기만 이 집만 잘 돼.
음. 음. 아.
어, 그럴 수 있는 게 돼지띠예요. 어, 그래서 금전도 사실은 답답하셨던 분들 하반기 되면서 안 오던 손님들도 들어오는 운입니다.
아.
그래서 금전이 모이고 또 이제 곳간에 뭔가가 이제 채워지는 형국.
음.
그리고 그동안은 내가 뭐 안 벌었다 얘기는 아니지만 벌어도 나가는 형국이고 나갈 거 투성이고 막 이럴 정도로 그랬다 그러면 나가도 모여지는 거야.
음.
그만큼 계속 채워지는 거야.
오.
어, 그러니까는 왜 돈 버는 재미도 있고, 어, 또 이게 채워지니까 채워지는 재미로다가 뭐를 더 이렇게 하려고 하고 그런 의욕이 또 생길 수 있는 시기.
와.
어, 그러니까 금전운으로는 최고죠.
아.
음, 음,
너무 부럽다. 그럼 돼지띠 분들은 어쨌든 나가는 게 많아도 나가는 것보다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많다는 뜻이잖아요, 선생님.
음. 네. 어.
근데 이게 당연히 노력은 기반이 돼야 되겠죠?
그쵸. 노력 대, 기반이 돼야 되죠.
음.
어, 그러니까는 그동안에 내가 노력을 했어도 어, 얻어지는 게 없었다. 그런다 그러면 곳간이 채워진다는 거는 내가 노력만 한다 그러면은 처, 채워진다는 소리거든요.
음. 아.
어, 그게 좋은 거예요.
좋네요.
음.
그리고 아까 돼지띠 분들 항상 말씀하시기를 주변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인간관계에서 눈물 흘렸던 시간들이 좀 많았다고 했는데 하반기에는 그런 것도 잦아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운이 좋다 보니까 나한테 들어오는 사람들도 귀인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왜 운이 안 좋으면은 귀인도 비껴가는 형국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지만은 이제 운이 좋을 때는 이 악인도 사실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내가 저 인간이 되게 꼴보기가 싫었어.
음.
어, 근데 이럴 때는 괜히 좋아. 어, 그래.
음.
어, 그럴 수 있어. <laughs> 하면서 마음으로도 왜 너그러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또 포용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또 덕이 쌓여서 또 좋아지고, 어, 요런 운도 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좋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운기가 좋으니까 주변이 다 바뀌는 것 같아요, 우리 돼지띠 분들은.
음. 네, 맞아요.
어, 너무 부럽네요.
어.
그럼 돼지띠 분들 아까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좀 남자도 남편도 없는 분들이 많다고 했는데 좀 그러면은 귀인이 들어온다는 뜻은 내 옆에 이 배우자라든지 아니면 애인이라든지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건가요?
음. 음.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가 있죠.
음.
그렇지만은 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러 사람이 <laughs> 들어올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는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반면에 또 이제 좀 이상한 사람도 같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 왜.
아. 아.
근데 이제 판별을 잘 하셔야 되는 거야. 근데 그만큼 내 옆에 사람이 많아질 수가 있다. 내가 돈이 많아지고 내가 일이 많아지고 이러면서 또 사람도 많이 붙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또 좀 잘 이렇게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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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아무래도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같이 오는 거니까.
음.
근데 그런 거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 일일이 다 가릴 수, 거를 순 없잖아요.
네.
그런 거는 좀 개별적으로 이렇게 상담을 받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선생님?
내 뭔가를 이제, 어, 진행하려고 하시거나 또, 또 조심해야 될 사람이 있는 것 같거나 또 이 사람이 괜찮아요, 이 사람은 어때요, 뭐 사업적인 파트너를 또 궁금해 하시거나 뭐 요러신 분들, 어, 오셔가지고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돼지띠 분들 최상의 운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제-, 물론 제가 개-, 돼지띠는 아니지만, 어, 그래서 되게 부러워요.
음. 음.
<laughs> 그 정도로 좋은 운 가지고 계시니까, 어, 올해 하반기에 기운 내셔서, 어, 힘내시고 또 여태까지의 운은 사실 전체적인 띠별 운세고 개별적으로 돼지띠 분들, 어, 운세 궁금하시면은 찾아오셔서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